올 겨울 들어 가장 추운 날이었죠. 하루 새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부산에는 오늘 한때 한파경보가 내려졌습니다. 이 부산에 한파경보가 내려진 건 관련 기준이 만들어진 12년 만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보도에 정민규 기자입니다.
하루 장사를 준비하는 상인들의 손길이 분주하게 움직이는 아침 시장. 기다리던 손님 대신 뒤늦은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오가는 발길은 눈에 띄게 줄었고 여기저기선 장작이나 숯을 가져와 불을 뗍니다. 잠시 꽁꽁 언 손을 녹여봐도 매서운 바람에 몸이 움츠러듭니다.
추워요. 그러니까 불도 피우고 이러잖아요. 지금 우리들도 똑같아요. 저희들도. 오늘도 좀 늦게 나와서 저희들도. 날이 너무 추우면 일찍 못 나오거든요. 날이 너무 추우니까.
출근길 시민들도 춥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 두꺼운 외투를 꺼내 입었고 핫팩을 준비하거나 장갑을 낀 모습도 보입니다. 오늘 부산의 아침 최저 기온은 어제보다 16도가량 낮은 1.5도. 강풍주의보까지 더해지며 체감온도는 영하 4.1도까지 뚝 떨어졌고 한파경보까지 내려졌습니다. 한파경보는 아침 최저기온이 전날보다 15도 이상 떨어져 3도 이하로 내려가고 평년값보다도 3도 넘게 낮을 때 발효됩니다. 이렇게 부산에 한파경보가 내려진 건 지금의 한파특보 기준이 만들어진 2010년 이후 처음 있는 일입니다. 부산 소방재난본부도 한파경보 발효에 맞춰 긴급 대응태세에 들어갔고 119로는 10여 건의 강풍 피해가 접수되기도 했습니다. 한파경보는 낮 들어 주의보로 완화됐지만 기온은 오늘 밤부터 다시 떨어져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2도로 체감온도는 더 낮을 전망입니다.
12월 2일까지 아침 기온은 영하 2도에서 0도가 되겠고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는 더욱 낮아 춥겠으니 낮은 기온과 급격한 기온 변화로 인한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기 바랍니다.
기상청은 또 당분간 대기가 건조하겠다며 산불 등 화재 예방에 주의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KBS 뉴스 정민규입니다.